바람이 나오고 있긴 한데.
아, 그래?
네.
그럼 곧 시원해지겠지.
근데 시원한 바람은 아니에요.
이런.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방송 켜졌을까요? 저희가 지금 막 방송을 틀었는데, 아, 사실 스튜디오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laughs> 잠깐 에어컨 상태를 확인하고 왔어요, 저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AI 로봇 강아지라는 걸 들고 나와가지고 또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옆에 저희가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어, 요즘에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일하다 보면 옆에서 굉장히 귀여운 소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뭐, 끼룩끼룩 막 이, 이 관절이 움직이는 소리가 진짜 강아지 소리 마냥 <laughs> 좀 귀여운 행동들을 많이 하는데, 이 XGO 로봇에 대해서 좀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원래 라비님이 오늘 오려고 했었는데 라비님이 사정이 생기셔서 오늘 제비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박수! <laughs> 자, 많은 어떤 분들 들어오시고 계신지 한번 좀 보고, 안녕하세요. 저희 라방 시작했다고 오픈 채팅방에 공지 좀 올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라방 시작했습니다. 어, 덥다. 주변 친구분들한테도 라방 홍보 한 번씩 해주시면은 <laughs> 라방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조금 인원수가 차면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좀 뭔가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이 있어야지 저희도 흥이 나서 하니까, 요즘에 이제 채팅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적어지셔가지고 그래서 좀 어떻게 방향을 바꿔야 될지 저희도 좀 고민이 많은 상태예요.
네.
그리고 다양한 메이킹 같은 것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XGO, 이름이 조금 특이해요. XGO, 엑스고라는 거가 뜻이 뭔 것 같으세요?
일단 XGO, 이게 되게 이름을 그냥 지어놓긴 했는데 되게 저희도 되게 의미 없는 이름?
의미 없는 이름?
네, 하지만 이제 엑스고라는 그런 고가 들어온 것처럼 되게 그냥 앞으로 잘 가고 뒤로 잘 가고 되게 움직임이 되게 여러 방향으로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어서
음, 설마 제작사에서 아무 의미 없이 그걸 했을까요?
<laughs> 네, 네, 아무 의미 없는 장난이고 이제 XGO 그러니까 전진 후진만이 아니라 이제 관절이 네네 관절이 되게 유연해서 여러 방향으로 전부 다 움직일 수 있다는 의미에서 엑스고라고 지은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음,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무려 십이 자유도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어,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근데 뭐 사실 제작사에서는 그 내용까지 적어놓진 않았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XGO 로봇. 자, 저희가 XGO 로봇 소개하고 잠시만요. 혹시 소리가 잘 들리실까요? 지난번 영상 보니까 소리가 작았다는 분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어, 마이크, 이건 마이크는 제대로 세팅이 돼 있긴 하네요. 저희가 다양한 기능을 보여드리고 호환 가능한 보드를 프로젝트까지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GO 로봇 이렇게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실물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접혀있죠?
네.
네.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쪽에 마이크로비트가 이렇게 달릴 수 있는 형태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 여기서 안 보이네. 엑스고라고 적혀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나름대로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네네.
여기 이렇게
되게 만듦새라고 해야 되나 이게 되게 좋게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서보 모터 이렇게 돌려보시면 아시듯이 되게 부드럽게 돌아가고.
네, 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박스 패키지로 되어 있어요. XGO 패키지 굉장히 귀엽죠? 어, 이쪽이 아니구나. 귀엽죠? 이쪽에 적혀있는 엑스고라는 모양이. 보시면 이쪽에 블록 coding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이제 마이크로비트와 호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마이크로비트랑 호환되는 로봇 중에 이런 강아지 로봇은 처음 나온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봤을 때도 마이크로비트 관련된 제품 중에서는 가장 상위 스펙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 이 정도 급의 AI 로봇이 나왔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 나온 엑스, <laughs> XGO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 퀄리티 자체가 여태까지 봐왔던 다른 로봇들하고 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로봇 외관을 좀 살펴봤으니까 자, 요 내용을 조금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 제품이 이제 여기 소개도 나왔듯이 일단 애완견 모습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전후 좌우 뿐만 아니라 대각선 방향, 모든 방향 다 움직일 수가 있어서, 어, 이렇게 다양한 모션의 중첩을 지원하도록 만들어진, 어, 그런 마이크로비트가 호환되는 로봇입니다.
마이크로비트가 굳이 없어도 동작은 가능한가요?
네네, 일단 마이크로비트가 없어도, 어, 이 내장되어 있는 블루투스 모듈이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이제 동작은 네네, 앱으로 동작이 가능해요.
앱으로. 자, 모바일 앱으로 제어가 가능하다고 방금 제이비님이 말씀해주신 내용이 뒷부분에 있고요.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비트 라디오 통신을 이용해서 컨트롤러 형태로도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사실. 어, 굉장히 그래서 교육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앉기, 엎드리기, 손 흔들기, 스트레칭. 어, 안 되는 게 없네요. 진짜 강아지 같아요, 모습이.
네네. 네, 그리고 네, 어플에 되게 이런 command를 이미 입력을 해놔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동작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돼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실물로 이제 앉고 엎드리고 하는 모습을?
아, 네네. 네네. 일단 여기 이렇게 보이는, 네네.
강아지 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동작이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은
파란 불빛이 들어오면서 일어납니다.
네, 이렇게 네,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핸드폰 어플로 이제 설치를 하면은, 어플을 설치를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이런 화면으로 이제 보여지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블루투스 모양이 있어요.
와, 귀여워.
이 블루투스 모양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흔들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이걸 이제 흔들면은 이제 블루투스 제 바로 옆에 있는 기기를 찾고 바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어, 생각보다 페어링이 되게 쉽네요.
네네. 되게 쉽고 되게 빠르게 돼 있어서 되게 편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는 이 퍼포먼스 모드, 이렇게 퍼포먼스 모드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이게 다 command가 입력이 돼 있어서 전부 다 동작을 시켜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오.
네, 그래서 일단은 일어서를 먼저 해보면은 네, 이렇게 일어서게 돼 있고요.
일어서. <laughs>
어,
아, 더 아래쪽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가 조정이 안 되네요.
그리고 이제 앉아. 아, 아, 이거 엎드려구나.
앉아. 어?
엎드려 하면은 엎드려가 되고, 앉아 하면은 이렇게 앉아 동작이 됩니다.
오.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인사.
어머, 어머.
<laughs> 네, 이런 기능들 다 있고요.
귀여워.
그리고 스트레치, 이렇게 몸을 쭉 펴게 스트레칭 하는 거랑,
뒷다리도 하네요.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웨이브도 할 줄 알아요.
<laughs> 오.
그래서 웨이브
어머, 춤도 춘다.
<laughs> 길게 네, 이렇게 다 가능해서 어, 여기 있는 기능을 전부 다 보여드리긴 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그래도 몇 가지 더 보여드릴까요?
귀여워. 네.
일단은 스윙,
예, 아뱅 출시 예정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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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격하네, 애가.
음,
<laughs> 어, 귀엽다.
어깨 스트레칭.
우와. 이거 굉장히 빠르네요.
네네, 되게 동작이 빠릿빠릿해서
뭔가 이게 딱 누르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굉장히 스쿼트였거든요. 이렇게 스쿼트를 딱 누르면
예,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다 호환되나요?
네네, 전부 다 호환 가능합니다.
오, 좋다, 좋다.
음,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 해도 괜찮을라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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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람, 이게 뭐람, 이게 뭐죠?
오,
이건 뭐예요?
이게, 이게 turnaround라고 이게 한 바퀴 도는 건데 지금 여기 책상 위가 미끄러워서
오, 오, 좀 빡빡한 거 없나? <laughs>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그냥 한번 컨트롤러로 한번 동작을 해볼까요, 그러면?
오, 깜짝 놀랐어요. 애가 갑자기 막,
이제 전진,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어머머. <laughs>
<laughs> 네, 좀 많이 미끄러워서.
예, 사, 책상이 좀 미끄럽네. 여기 미끄럼 방지 패드 같은 걸 좀 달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여기 앞에 있는 자재들을 보면은 이게 지금 쓰리디 프린트로 만든 것 같거든요.
아, 그러네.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쓰리디 프린트로 만들었을 것 같은 이런 문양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 발은 아마 쓰리디 프린트로 만든 거여서 이거는 설계에 포함되지 않아 있던 것 같아요. 딱히 뭐 패드를 붙인다거나 이런 거는.
그래서 따로 뭔가 그 미끄럼 패드 같은 거를 붙이면 좀 더 활동하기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이제 좀 더 알아보자면 앱 외에도 저희가 이제 아까 마이크로비트랑 호환이 된다 했는데 아두이노라든지 라즈베리파이랑도 호환이 되고요.
네. 네네.
그리고 티피봇에 있는 그 렌즈, AI 렌즈와도 호환이 되어서 AI 기능을 좀 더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부저를 달아서 소리를 직접 내게 하는 부분도 이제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네.
자, 마이크로비트로 동작이 된다고 했는데 마이크로비트에서 그러면 한번 요거를 실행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네.
XGO 확장 보드가 따로 있는 건가 봐요, 그러면.
네네. 확장 라이브러리가 따로 있고, 음, 이제 그거를 다운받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오랜만에 켜보는 마이크로비트. 저희가 마이크로비트 굉장히 오랜만에 켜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시작하기 하고 이제 Make Code로 들어가서 새 프로젝트 XGO 다음 확장해서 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여기서 엑스고를 검색해줍니다.
네.
엑스고를 검색해주면 어머, 뭐지? 갑자기 엥?
확장이, 아,
확장이 어, 뭔가 바뀌었는데, 그죠?
네, 이게 인터페이스가 살짝, 네, 확장이 위로 올라가게 바뀌었어요.
아, 아까 그게 옛날 거라서 잠깐 그렇게 됐나 보다. 엑스고로 추가하면 어머, 귀여워!
<laughs>
<laughs> 발바닥 모양이 이렇게 있는 확장 블록이 추가가 되는데요. 확장 블록을, 어이구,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다양한 블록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하면 좋을지 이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요거는 지금 어떤 동작을 하는 거죠?
어, 이거는, 어, 그 위에서 봤던 그 웨이브랑 비슷한 동작인데요. go front이라는, 어, 이런 하나의 함수를 써서, 어, 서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그렇게, 어, 웨이브를 비슷하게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동작이에요.
네, 한번 그러면 coding을 한번 해주시는 걸로 한번.
일단 네네. 아, 네네. 일단은 네네.
아이고, 여기 아니라 마이크로비트 요걸 켜야 되는데.
저희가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두 가지 블록은 있고요.
네네. 이제 여기서 이제 XGO 여기에서 이제 set go 이제 티엑스 이제 핀이거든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제품 뒤에 보시면은 이제 연결할 수 있는 핀들이 있어요. 마이크로비트랑. 그래서 그 마이크로비트랑 연결하는 핀 일 핀, 이 핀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건 기본적으로 항상 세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일까요?
네네네. 거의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돼요.
음,
네, 그리고 여기 밑에서 보면은 액션,
맨 위에 있습니다. Execution action.
아, 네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go front으로 바꿔주고 기본에서
이 초 정도 동작하도록 세팅을 해줄게요.
어,
가만히 서 있기. 저기서 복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붙여넣기 하고
그래서 스탠드 해주고,
이것도 오 분, 이, 이 초 정도.
네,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하면 제가 이제 이게 조금 방송 진행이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코드는 넣어서 왔어요.
아, 깐, 굉장히 깔끔한 진행을 위해서 제이비님이 또 코드를 넣어왔다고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제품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마이크로비트랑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파란 색깔 핀은 일 핀, 노란 색깔 핀은 이 핀, 그리고 이제 지엔디에 검정색 핀 하나만 꽂아주시면은 연결은 끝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마이크로비트는 제거했다 붙였다 가능한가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요거 자세를 하고 있는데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쪽에 보시면 요게 지금 우리 그 링비트카에 들어있던 링비트가 여기 붙어 있어요. 요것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선 연결 부분 빼고요. 여기서 지금 일어났다가 가만히 섰다가 앉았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동작인데
네네네.
저희가 앱으로 동작하는 걸 먼저 보여드려 버려가지고 <laughs> 요거를 그러면 저희가 동작을 할 수 있는 걸 몇 가지 더 찾아볼까요?
그럴까요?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Head shake, handshake? 이게 손 흔드는 건가?
네네. 지금 여기에 어, 있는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그 어플에서 네네 있던 거였어서
다 앱에 다 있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 어플에 있는 걸 다시 조금 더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너 잠깐 멈춰보겠니? 이걸 빼면 될까요?
네네네. 빼면은 이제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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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진정하렴. <laughs> 그래서 한번 앱을 보면은, 어, 아까 전에 이제 블록 coding에 있었던 내용들이 여기 다 있는 게 보이시죠? P? 오, 이거 혹시 <laughs> 여러분 P라고 돼 있어서 잠시만요.
네.
이거 다시 한번, 아, 이쪽으로 봐야 되나? 이거 <laughs> 강아지 오줌, 강아지 오줌 싸는 모습. <laughs> 귀엽다. 별걸 다 구현을 해놨네요.
네, 되게 어, 퀄리티 좋게 구현을 또 해놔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건 뭐야? 빨리. <laughs> 귀엽다. 어, 되게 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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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너 잠깐 멈춰보겠니? 인공지능도 들었나요? 어, 에이아이로 활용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I 카메라랑 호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AI 카메라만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제 그 티피봇에서 사용하는 그 작은 AI 카메라가 있어요. 여기 지금 실물이 없는 것 같은데 그 AI 카메라랑 같이 사용을 하시면 이제 뭐 다양한 뭐 인식을 해서 사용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뭐 컬러 센, 컬러 인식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 뭐 사람 얼굴 인식을 한다든지 그리고 뭐 제스처 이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네. 인식 가능한.
뭐, 이 모드들의 차이는 뭔가요?
어, 일단 서보 컨트롤 이런 거는 다 일단 객체, 객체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그리고 그 앞, 제일 앞에 있었던 게 이제 그 라이브러리.
미리 돼 있는 거.
네네네.
이거는
이거는 그야말로 조이스틱.
음, 이런 조이스틱 모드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이스틱 모드로 하면은 이렇게 눌러가지고 전진, 후진, 옆으로. 아우, 이게 지금 <laughs> 제가 미끄러워가지고 뭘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laughs> 미끄러워가지고.
유아교육, 저희가 이번에 초등 유아교육자는 나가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이 친구 혹시 배터리는 어느 정도?
음, 일단은 제가 거의 풀 충전을 해서 왔는데 배터리는 그래도 한두 시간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음. 이 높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있는 높이를 중간 정도로 돼 있었습니다. 방금 전에는. 어, 굉장히 이 앱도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요 모터 각각을 이제 뭔가 조정을 하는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네네.
사실 이런 앱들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유아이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들도 많았어요. 사용하기에 불편한 경우도 많았고, 근데 이번에 나온 이 XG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앱 유아이 자체도 그렇고 뭔가 호환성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네.
특히 라이브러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로테이션은 그냥 랜덤하게 얘가 알아서 하는 건가요?
네네.
아.
보시면 계속해서 아마 동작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음. 오. 재밌네요, 되게. 간만에 재밌는 AI 로봇이 나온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꺼, 꺼, 꺼주세요. <laughs> 요런 AI 로봇 종류가 요즘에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 다른 AI 로봇들하고 가장 차별화가 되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은 어, 가장 접근하기 쉬운 마이크로비트랑 호환이 된다는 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이제 이런 다른 강아지 로봇이나 이런 AI 로봇들은 일단은 적어도 어, 이런 에스비씨나 싱글 보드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결국엔 내장이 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해서 겉 외형을 꾸며서 나오는데 이 친구는 어, 이거 말고도 어, 되게 다양하게 어, 이런 마이크로비트라든지 아니면은 아두이노, 라즈베리파이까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어, 아두이노는 좀 어렵겠지만 이제 라즈베리파이는 AI 관련된 기능도 좀 수월하게 다 동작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AI 관련된 렌즈라든지 이런 거를 더 연결을 해주신다면은 어 이제 결국에는 디아이와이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완제품이 아닌 그런 좀 독특한 제품이 된 거죠.
음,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소장을 하고 싶은 로봇은 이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뭔가, 아, 이거 한번 재밌겠다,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이거는 집에서 혼자 가지고 <laughs> 놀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고, 활용도가 생각보다 뭔가 개인적으로 센서 같은 걸 더 연결을 하면 더 재밌게 뭔가 구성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마이크로비트랑도 호환이 가능한 AI 로봇 엑스고를 살펴봤고요. 어, 오늘 저희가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여름 맞이로 저희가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자, summer vacation, 여름방학이 시작됐죠. 그래서 여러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드리는 할인 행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ICbanQ 홈페이지에서 도프봇, 코드론, 젯봇 미니, 스마트 큐트봇 등 다양한 AI 관련 제품들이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좀 공부를 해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굉장히 높은 할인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센서, 케이블, 전원 저항, 아뱅에 전부 다 있다. 대량 입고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하신 센서들이 거의 한 지금 칠천삼백이 개. <laughs> 요것들을 이제 구매하고 싶으신 것들을 이제 또 바로 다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이제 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난주에 저희가 라이브 방송으로 파-, 찾아뵀었죠. 라즈베리파이 아이오티 키트도 지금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이 부분도 구매하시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아요. 지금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문의도 하고 있으시고, 어, 이제 여름방학 기념으로 뭔가 좀 연구를 해보시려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많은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에 찾아오셔가지고 조금 더 다양한 이벤트도 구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XGO 로봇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출시를 할 예정이에요. 언제쯤 저희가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어, 이 제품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한번 샘플을 테스트해 본 그런 경우라 아직 정확한 출시일은 잡히진 않았는데 적어도 한 팔월 이후쯤으로 아마 예상은 하고 있어요.
네, 팔월 이후로 예상이 되어 있고, 저희가 금액대는 혹시 어느 정도로 잡혀 있는지
네네, 금액대도 이 친구가 좀 워낙에 좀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네네, 조정을 하고 있어서 그래도 한 오십만 원 이내에서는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좀 조정을 하고 있는 부분일까요? 저희가 이제 판매 가격, 가격이라든지 실제로 판매가 됐을 때 링크는 추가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XGO 로봇에 대해서 좀, 어, breadboard. 아, 요거는 이제 오늘 내용하고는 좀 번외적인 내용이신 것 같은데, breadboard에서 활용을 하시려고 하면은 사실 확장보드를 좀 구매를 하셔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
음, 네네. 네, 그 방법이 제일 좋고요. 일단 breadboard를 사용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좀 센서를 많이 활용하려고 이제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근데 마이크로비트에서 breadboard에 꽂아서 사용할 만큼의 그런 엄청나게 많은 센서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전력량을 잡아먹기 때문에 어, 동작이 어려운 경우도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확장보드만으로 사용을 해도 충분하실 것 같은.
그래서 네네, 네네. 네, 그래서 확장보드로만 사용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요 확장보드, 저희가 확장보드 왜 다 이게 이걸로 들어가 있...
네, 처음에는 이제 마이크로비트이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요런 확장보드들이 있어요. 이 확장보드 자체가 이제 그 핀들을 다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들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의 프로젝트들은 다 사용이 가능하셔서 굳이 breadboard를 사용을 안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재밌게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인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